Cuisine, 요리. Cuisine은 cook하고 어원이 같다고 보면 돼요. 차이점은 독특한 요리라는 거. Sequence, 순서 차례. SEQU가 들어가면 follow의 의미라서 따라가는 순서 차례. Extensive, 광범위한 넓은. EX가 out의 개념, tend는 stretch 뻗다예요. 뻗은 범위를 넘어가는 거니까 광범위한. Prior, 전의, 먼저의. PRI가 들어가면 before의 의미고 or 라틴어 비교급이 붙은 거죠. 이거보다 더 먼저의. Book, 예약하다. Book은 책이죠. 그리고 장부라는 의미가 있어요. 그래서 장부에 이름을 적어서 예약하다. Amenity, 편의시설. AMEN이 들어가면 기분 좋게 하다라는 의미예요. 그래서 기분 좋게 만드는 시설. Belongings, 소지품, 소유물. Be가 상태를 나타내고 long은 갈망하다. 내가 정말 갈망했던 것들을 가졌어요. 그게 소지품, 소유물. Entirely, 완전히. en은 부정, ti는 터치 생각하면 돼요. 그러니까 아직 만져진 게 아닌 거죠. 그래서 온전한 그대로 완전히. Ease, 완화시키다, 쉬움. Easy 생각하면 돼요. 그러니까 완화를 시키니까 이제 뭘 해도 쉬워지겠죠. Ingredient, 재료, 성분. In이 아니죠. GRD가 go의 의미가 안에 들어가는 성분, 재료. Sip, 음미하며 마시다, 홀짝거리다. 이거는 의태어로 보시면 돼요. 맛보다라는 의미. Choice, 선택물, 선택사항. Choose랑 같은 어원이죠. Complication, 복잡한 문제. Come together 의미, PLI는 엮다라는 의미라서 여러 가지 문제가 함께 엮여 있으니까 복잡하겠죠. Freshness, 신선함. Fresh가 새로운이라는 의미고 거기에 이제 명사형 접사가 붙어가지고 신선함이라는 의미. Occupancy, 이용률. OC가 가까이 가서 CUP가 hold, 갖고 있는 거죠. 그래서 내가 잡고 있는 것이니까 점유, 그리고 점유한 걸 사용하니까 이용률까지. Spot, 발견하다, 찾다, 알아채다. Spot, 점 찍는 거죠. 점 찍어서 지도상에서 이거 점 찍어서 여기다 찾았다. Decline, 감소, 하락, 그리고 거절하다라는 의미가 있어요. DE가 down의 의미가 있고 CLIN이 기울다죠. 이렇게 마음이 아래로 기울다. 그래서 거절하다도 되고 밑으로 떨어지니까 감소, 하락. Markedly, 현저하게, 눈에 띄게. Mark가 표시하다죠. 그래서 눈에 띌 정도로 현저하게. Increase, 인상, 증가, 증가하다 동사까지. 지금 보면 in이 안에서이고 CRE가 들어가서 더해서 만들다. 그래서 안에서부터 더해서 만들어 가니까 증가하다.
Revenue 수입이죠. Re가 again, VEN이 들어가면 come 오다라는 의미니까 이 여기서 수입은 정부나 기관 등에서 뭔가를 제공하겠죠. 상품이나 서비스를 제공하고 얻는 돈이 세금이죠. 그래서 그 수입. Projection 예상, 예상치. Pro가 앞으로의 의미고 ject가 던지다니까 앞으로 전망을 던져보는 거죠. 그게 예상치. Substantial 상당한, sub가 under 밑에 있다가 st stand 딱 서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밑에 있다가 나타났네. 그러니까 드러날 정도로 상당한. Anticipate 예상하다, 기대하다. anti가 들어가면 아주 옛날을 의미하고 아주 앞서 있는 걸 의미하고 CIP가 take의 의미니까 앞서 있는 것들을 취할 수 있다. 앞서 있는 생각을 취할 수 있다. 그 앞일을 예상하는 거네. 기대하는 거네. Significantly 상당히 두드러지게. 여기서 sign은 표시하다죠. FIC는 만들다니까 표시할 만큼 상당히 중요하네. 상당히 두드러지게. Estimate 추정하다, 추산하다 명사로도 쓸 수 있고요. ESTIM이 들어가면 value 평가하다라는 의미예요. 그래서 평가를 위해서 추정하고 추산하는 것. Shift 기본 의미가 옮기다, 이동하다죠. 옮기다 보니까 근무 시간까지 이동하는 거죠. 그래서 교대 근무로도 많이 쓰여요. Fee 요금, 수수료. Fee는 어원이 원래 가축이라는 의미예요. 옛날에는 가축이고 돈이었죠. 잘 안 외워지면 fee 같은 내 돈으로 내는 요금 이렇게 외워도 좋아요. Production 생산량, 생산. Pro가 앞으로 의미, duct는 이끌다죠. 그래서 앞으로 내가 이끌어 놓은 이 생산품들 생산량, 생산. Sale, sale 자체가 판매, 매출의 의미죠. 그래서 판매하다라는 의미도 되고요. Impressive 굉장한, 인상적인. 안에 press 누른 자국이 생길 정도로 내 마음이 팍 뭔가 눌린 것 같은 인상적인. Representative 직원, 외판원, 대표자. Re가 again, present가 제시하다죠. 그래서 모아진 의견들을 모으고 모으고 모아서 이것들을 대표하는 대표자. Recent 최근의, Re가 back, CENT가 go의 의미죠. 그래서 가장 뒤에까지 왔어. 그럼 시간상으로는 가장 최근이죠. Exceed 뭐뭇을 초과하다. EX가 out의 개념, CEED가 가다 의미니까 초과해서 가는 거예요. Improvement 향상, im 여기서 뭐뭐 하게 하다 수정적 두사고 prove는 증명하다니까 앞서 있음을 증명하도록 하다 보니까 개선되고 그러면 향상되겠죠.
Employer 고용주, EM은 안에란 의미고 PLOY는 엮다니까 조직 안으로 엮었어요. 그렇게 하는 사람이 ER 고용주죠. Regular 정기적인 단골의 REG가 들어가면 올바른의 의미죠. 그래서 올바르게 규칙적으로 쭉 하니까 정기적인, 계속 오니까 단골까지. Summarize 요약하다. Sum은 더하다라는 의미고 더하다 보면 가장 최종적으로 남는 것 있죠. 그 부분을 요약하다. Typically 보통 일반적으로 TYP가 들어가면 type 유형이죠. 그래서 가장 전형적인 형태가 보통인 것. Whole 전체의 온전한. 그래서 wholesale 도매로 알아두면 될 것 같아요. Growth grow가 자라다란 의미죠. 그거의 명사 형태 성장 발전.